안녕하세요, KLDH입니다. 코리아컵 8강전을 위해 김포 솔터축구장에 왔는데 이번 라운드는 특별한 룰과 특별한 초대 손님까지 함께하게 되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김포와 부천의 경기에 왔는데 부천FC를 응원하러 온 거기 때문에 잘 이것저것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카메라
KLDH랑 붙게 되는데 각오 한마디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저희 경쟁 상대이기 때문에 인터뷰 응하지 않겠습니다.
불안하신가요?
제가 축구 이렇게 좋아하게 된 거는 좀 부모님의 영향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월드컵, K리그 부모님이랑 다 같이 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저희 숨은 조력자입니다. 무려 아시안컵부터 독일, 뮌헨, 영국 토트넘, 크리스탈 팰리스. 그래서 오늘도
부천FC가 잘하는 게 마음에 들었어요.
그리고 오늘 골 넣은 이제 최재영 선수가 부천FC 캡틴.
벌써 1대 0입니다.
FC 왜 부장?
내가 차 바로 차고 들어왔어.
그렇지. 그래서 사실 이런 경기는
부천FC 원정 응원을 너무 많이 와서 역시 월드컵 경기장만 가다가 이런 좀
그러니까.
시민
시민 축구장 오니까
방금 부천FC의 두 번째 골이 터졌네요. 24번 김동현 선수가 골을 넣었어요.
KLDH 김동현.
제가 본명이 김동현인데 오늘 김동현 선수한테 이따가 질문을 좀 많이 해볼 예정이고요. 김동현 선수가 두 번째 골을 넣으니까 주장인 최재영 선수가 가서 되게 이렇게 좀 친한 제스처라고 얘기를 도대체 무슨 얘기했는지 궁금해서 이것도 꼭 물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패스를 빨리.
아니
여기서 우리만
김동현 선수 대박이다.
사실상 부천FC가 저는 4강으로 간다고 확신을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엄마가 원래 사람은 복잡하게 생각할수록 더 어려워지는 법이거든요. 차라는 말을 제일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오늘 부천 선수들이 오면 바로 찹니다. 아까 최재영 선수 논스톱 슈팅, 두 번째 김동현 선수도 논스톱 슈팅.
다음에
그러니까 한 템포만 빨리 가져가도 이렇게 스코어가 쉽게 쉽게 결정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
한 템포만 빠르면 돼. 닭공, 부천의 닭공.
넘어갈게요.
가자! 가자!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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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있어, 뒤에! 차! 휘슬 불어! 차!
오늘 부천FC 제가 응원한 만큼 3대1로.
경기 왜 이렇게 재밌어?
그래서 이제 인터뷰할 선수는 골 넣은 우리 최재영 캡틴, 그다음 우리 김동현 선수 인터뷰 한번 진행해보고 좀 mixed zone으로 이동해서 아까 이제 경기 중에 봤던 거 골 장면 이런 거 좀 디테일한 것들 좀 더 설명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김동현이 골을 넣었어요.
동현 KLDH랑 인터뷰 너무 하고 있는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먼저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다려주셔야 되니까 잠깐 이야기만 좀 나눠볼게요. 일단 첫 번째 골 너무 잘 봤는데 그 당시 상황에서 뭐 논스톱으로도 때릴 수도 있었고 좀 접을 수도 있었는데 어떻게 그런 선택하셨는지.
일단 뒤에서 의영이가 볼을 잡았을 때부터 나한테 볼이 오면은 논스톱으로 처리할 생각으로 가고 있어가지고 제 판단이 맞다고 생각해서 논스톱으로 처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조금 인상 깊게 봤던 게 동현 선수가 두 번째 골 넣었을 때 좀 가서 좀 유독 다른 선수들보다 좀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 걸 이번에도 어떤 얘기 해주셨는지 기억나시면 좀 얘기해 주시면.
일단 완장을 차고 들어가니까 책임감이 생겼던 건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랑 같은 오피스텔 살았어가지고 약간 뜻깊습니다. 네, 같이 골 넣었다는 게.
아,
그래서 뭐 몸 상태 체크할 겸 갔는데 네,
뭐라고 하시던가요?
몸 좋았다고 너무 잘 맞았다고 잘못 맞은 거 아니냐고 제가 물어봤어요.
아, <laughs> 너무 좋았어요, 딱. 그리고 이제 주장으로서 좀 이렇게 PK 좀 실축이 오늘 대선에서도 오늘 실축하게 되지만 그런 게 있다면 선수들한테 가서 따로 얘기를 하는 편인지 좀 궁금해요.
일단 용병 선수들이 킥력이 제일 좋다고 생각해서 용병 선수들한테 맡기는데 서로 겹칠 때는 제가 오늘 가서 중재를 해볼라 했는데 제가 말이 안 통해가지고 네, 둘이 잘 해결해가지고 정한 것 같더라고요. 뭐 그런 거에 따로 별로 제가 뭐 정해주거나 막 그러지는 건 없어요.
아, 그러면은 또 궁금했던 게 주장은 어떻게 좀 이야기가 감독님?
저희가 어린 선수들이 좀 많아서 제 나이가 중간 정도 나이가 돼요. 그래서 이제 지호 형이 위에서 중심 잡아주고 밑에서 좀 많이 도와줘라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감독님이 좀 주장 시켜주셨어요.
네. 다음 경기 이제 4강에 진출하게 되었잖아요. 혹시 그 각오랑 그 경기에서 또 어떤 선수 기대되는지.
모든 선수가 다 기대가 되는 건 사실이고 FA컵이 주중이 있어가지고 기회를 이제 많이 못 받은 선수들이 가끔 뛰기도 하더라고요.
네. 네. 맞아요.
근데 저희는 뒤에 있는 선수들은 다 괜찮다고 생각해서 리그 때 못 보던 선수들이 뛴다 그러면 그 선수들을 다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단판 승부라 긴장감 강하셨을 텐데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하셨나요?
생각보다 긴장되진 않았고 한 경기다라고 생각해서 뛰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이번 컵 때 또 K리그 1팀들을 연달아서 8강에도 이어가고 있는데 어떠신가요?
K1 팀이랑 하면은 잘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저희도 저력이 있다는 거를 보여주면서 올라왔으니까 4강도 뭐 만만치 않다라는 걸 잘 보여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일단 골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. 아까 재영 선수한테도 똑같이 여쭤봤지만 접을 수도 있었고 동료들을 보고 내줄 수도 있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바로 슈팅으로 연결할 생각했는지.
딱 그 상황에서 그냥 한 번 더 치면 힘들 것 같다 생각 들어가지고 그냥 바로 논스톱으로 때렸는데 잘 들어가더라고요.
그리고 이제 주장이 딱 와서 이제 골 넣는데 좀 돈독하게 되게 얘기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. <laughs> 같은 오피스텔 이런 좀 비하인드 썰도 나왔는데 좀 그 당시 상황 이제 동현 선수 입장에서도 어떤 얘기 해주시는 게 좀 기억에 남고.
잘 기억이 안 나요. 너무 힘들었어가지고.
아, 그 상황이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저희 이제 4강 진출하게 됐잖아요. 이제 더 강하고 더 조직적이고 그런 팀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 팀들을 상대하는 각오랑 그다음에 좀 그 경기에서 잘할 것 같은 선수.
좋은 팀이랑 하는 거는 항상 설레는 것 같고 잘하는 대로 하냐 좀 재밌는 거니까 팬들도 더 기대하실 것 같고. 한 명
어렵나요?
그쵸. 항상 경기 뛸 때 바산이한테 많이 기대를 하는 것 같아요.
아, 잘 봤습니다. 저도 바사니 선수 교체 들어오길래 너무 좋았거든요. 코리아컵에서 평소에 기회를 받지 못하는 그런 선수들도 많이 나오는 대회라고 아까 생각이 되는데 이 대회에 몇 번 더 이기면 우승할 수도 있잖아요. 좀 개인적인 목표 있다면?
우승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직 목표를 딱히 정해두진 않고 그냥 한 경기 한 경기 뛰는 게 정말 기회니까 간절하게 준비하고 뛰고 있어요.
음, 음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팬분들 이렇게 막 원정까지 많은 분들이 오시고 좀 감동받았거든요. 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
제가 오랜만에 한 1년 넘게 만에 골을 넣었는데 헤데메스 분들 앞에서 골을 넣었으면 더 같이 나눴을 텐데 반대편에 넣어서 그게 조금 아쉽네요.
네. 다음 경기 또 기대하겠습니다. 몸 관리 잘하시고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